안녕하세요, 레이먼킴입니다.
채소 엄청
아, 걸려. 아니, 고기 채널인데 그럼 고기 좋다 그래야지.
이거 싫어하잖아. 피망 싫어하잖아.
싫어.
좀 먹어보자. 한번 먹어. 싫어? 어, 먹는다, 먹는다. 정말 다 피해서 먹었는데? <laughs> 맛있어? 요번에 할 음식은 뭐냐? 중국 음식점에 가면 그 돼지고기 등심 소금 튀김이 있어요. 그 음식을 하게 될 겁니다. 홍콩식 돼지 등심 튀김입니다. 박수! 아, 오늘 제가 할 요리가 채소가 좀 들어가요. 채소가 들어가는데 많이는 안 들어가요. 채소 뭐 별로 나도 안 좋아하거든.
채소 엄청
아, 걸려. 아니, 고기 채널인데 그럼 고기 좋다 그래야지. 자, 이거 피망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는 사실 파프리카 피망을 좋아해요. 왜 그러냐? 피망이 훨씬 더 향이 좋고 어렸을 때부터 피망을 많이 써서 그런지 파프리카는 육질이 저한테 너무 두꺼워요. 집에 쪽파가 좀 많이 있었어요. 쪽파 가격이 내려가서 흥분해서 사놨는데 쓰질 않았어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넣을까 말까. 넣어, 조금 넣어, 조금 넣어. 자, 그 다음에 마늘. 그 다음 여기다가 밑간을 합니다. 밑간을 어떻게 하느냐? 소금 약간. 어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부터 저염간장을 쓰기로 했어요. 저염간장, 굴소스 한 큰술, 설탕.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. 베이킹소다 사분의 일에서 반 작은 술 정도. 이렇게 해서 절이시다가 전분 두 큰술. 자, 요렇게 넣어주시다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? 물 있죠, 물. 물을 주물러 주세요. 왜 주무르느냐? 주무르시면 여기 속에 보시면 물하고 전분하고 묻히는 게 나올 거예요. 근데 계속 주무르면 이 물기가 없어져. 지금 보시면 이제 물기가 거의 없어졌죠? 덩어리가 되죠? 길게 사십 분, 짧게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가만히 냅둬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달걀 먼저 풀게요. 달걀 풀어 넣는 이유가 이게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은 이 묻혀놓은 돼지고기에 들어갈 거예요. 가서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그거 안 되게 따로따로 안 놀게. 사십 분 정도 여기 있었, 있으면은 아까 그 베이킹소다가 들어갔잖아요. 고기도 더 보들보들해져요. 옥수수 전분입니다. 옥수수 전분 네 큰술 정도예요.
아까도 전분 넣었는데 또 넣어요?
어, 아까 전분하고 지금 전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이 전분은 지금 이거는 뭐냐면 튀김 옷 전분이에요. 자, 이렇게 전분을 좀 묻혀 놓으시고 기름을 너무 많이 두르지 마시고 적당한 정도로.
백팔십 도 정도 기름 올려서 튀기시면 되고요. 달걀이 들어있고 전분이 들어있고 고기가 워낙 얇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익어요. 자, 그 튀김은 뭘 해도 어쩔 수 없이 살이 찔 수 있는, 어, 밖에 없는 게, 보시면 기름 이만큼 없어졌잖아요. 그래도 난 꿋꿋이 하지. 삼십 초 정도 다시 더 튀겨줄 거예요. 자, 이제는 온도를 좀 올려서 백구십 도에서 이백 도 정도 사이에 대해서 바삭 익혀놓고, 고기는 요렇게 다 튀겨 놓으시고, 기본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 자체로 드셔도 맛은 있는데 우리가 오늘 할 요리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같은 팬입니다. 팬에다가 아까 썰어놓은 모든 야채 다 넣으세요. 마늘 넣었죠? 그 향 나죠? 중국 향. 그 다음에 이거는 마늘 가루, 소금도 좀 넣고, 여기다 마늘 가루 조금 더, 중국 음식의 꽃 백후추, 그리고 소금, 마지막에 기름 약간. 다 됐습니다. 완성입니다. 어때?
피망이 같이 있어야 맛있네.
응, 고추가 있어야지. 요렇게.
이거 싫어하잖아. 피망 싫어하잖아.
고추 싫어.
음, 어린이. 맛있어?
아빠,
응.
한번 마라탕 만들어봐.
너 안 먹잖아.
아, 저희가 어저께 처음 마라탕 먹어봤거든요. 한 입만 먹어보자.
기름에 엄청 튀긴 느낌은 안 나는데?
한 입 먹어보자. 한 번 먹어. 싫어? 어, 먹는다, 먹는다. 오! 정말 다 피해서 먹었는데? <laughs> 이 맛이 맛있는 거야. 우리 빨간 피망 골라 먹기 대회 할래?
그래.
시작! 빨간 거 맛있으니까.
맛있어?
빨간 피망은 맛있지. 마늘하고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